애타는 심정으로 이 광장에 나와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함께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그리고 진보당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어제 오늘 윤석열 구속 취소 소식에 우리 국민들께서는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 계십니다. 십이월 삼일 밤에 충격이 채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윤석열과 내란 세력이 다시 활기를 치는 상상만으로도 크나큰 공포심을 느낄 수 있 감옥문이 나올 수 있단 말인가. 믿을 수 없는 소식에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검찰을 향해 이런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헌정 질서를 지켜야 한다는 인식이 우리 머릿속 깊숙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충격, 공포, 분노 같은 나의 감정보다 공동체의 질서와 안정이 더 중요하다는 학습된 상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인식이 지금껏 우리 사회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는 민주 헌정질서 수호를 위해 사활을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제 보았듯이 법은 정의를 수호하는 도구로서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 결정을 기다리는 우리 국민들의 마음 또한 불안하실 것입니다. 천만 분의 일의 확률이라도 윤석열 탄핵이 기각된다면 이 차 계엄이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이 희생될 것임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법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은 우리 공동체의 상식과 지성의 힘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 힘을 발휘하는 주체는 역사의 주인답게 살아가려는 국민들입니다. 계엄 포고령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국회 앞으로 달려왔던 시민들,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그 지성의 힘을 발휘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확신합니다. 주권자 국민이 만드는 역사를 믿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난 석 달간 한 발 한 발 살얼음판을 걸어 여기까지 오시느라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힘을 모읍시다. 극우 내란 세력의 출동에 단호히 맞서 싸웁시다. 저들이, 저들이 혐오를 선동할 때, 저들이 헌정질서 파괴를 시도할 때 우리는 보다 나은 세상을 상상할 것입니다. 혐오가 연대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폭력이 지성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두려움, 분노, 혐오를 넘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사무치게 열망하는 우리의 마음이 마침내 승리의 날을 만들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커다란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조국혁신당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커다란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야오당 당원동지 여러분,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마이크 좀 올리세요.
삼 년은 너무 길었습니다. 법원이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의 구속 취소를 윤석열이 구치소를 나오지는 못했지만 검찰은 아직도 갈팡질팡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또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온 국민이 시달리고 있습니다. 내란성 두통, 내란성 불면, 내란성 우울. 온 국민이 병이 아닙니다. 처음입니다. 그가 내란을 벌이는 건 온 국민이 함께 목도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야오당 당원동지 여러분, 일월 이십육일 설 연휴 기억하십니까? 그때도 우리는 마음을 졸였습니다. 윤석열 체포를 해도 시원찮을 마당에 느닷없이 검사장 회의를 소집해 법원의 결정은 없었을 겁니다. 우리는 잠을 잘 이루었을 겁니다.
이상한 냄새가 진동하지 않습니까?
움직여서 그래, 움직여서.
내란의 밤 바로 다음 날 김주현 장관이 안가에 모였습니다. 그들이 모여 오늘의 윤곽을 그려놓은 것. 오늘 마땅히 항고해야 할 법원 결정을 놓고도 검찰은 시간을 끌며 저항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앞장서는 심우정 검찰총장 탄핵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무엇보다 끝까지 내란을 옹호하는 검찰 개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꼼수를 부리는 저들 해체 수준으로 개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윤석열 파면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파면의 뜻을 모으려 매일 여기에 나왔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도 윤석열이 대통령인 나라에서 여러분 살고 싶으십니까? 아닙니다. 마지막 힘을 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난 삼 년 우리의 삶은 암담했습니다. 피눈물이 맺혔습니다. 의사 이천 명을 늘린다더니 전공의 구천 명이 병원을 떠났습니다. 의료 현장을 쑥대밭으로 만들더니 마침내 증원 원점에 백기를 들었습니다. 그 한가운데 있는 최상목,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이 다시 돌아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 채를 집어삼킬 겁니다. 우리 역사는 부끄러운 과거로 돌아갈 것입니다. 윤석열은 다시 계엄을 할 것입니다. 이 땅은 피로 물들 것입니다. 그런 나라에 우리는 더 이상 살 수 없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끝까지 쇄빙선으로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기 있는 저 헌재에서 다음 주 울려 퍼질 주문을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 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피정부인 대통령 윤석열을
당대표 권한대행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 부탁드립니다. 이어가겠습니다. 내란죄 윤석열을 파면하라! 범죄자 김건희를.